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프로입니다. 금일 분석해드릴 종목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이슈와 재료, 차트 분석, 가치 분석을 통해서 대응 전략 구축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를 보시면 지금 장중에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상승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일선을 계속 타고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아직도 멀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십삼에서 십오만 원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아직도 출발선 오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이십오만 원 이상 갈 수밖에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중요한 재료들이 하나씩 하나씩 삼성전자 반영이 되면서 계속 오일선을 타고 상승하는 흐름이 적어도 내년까지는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지금 보시면 장중에 제이피모건 그리고 모건스탠리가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그렇죠. 장중에 계속해서 매수 물량을 늘리면서 지속적으로 장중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이피모건과 지금 모건스탠리가 그럼 왜 매수를 하고 있느냐? 요 포인트를 봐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팔월 말부터입니다. 팔월 이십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보시면 순매수 일 위가 누굽니까? 모건스탠리입니다. 순매수 이 위가 제이피모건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모건스탠리를 보시면 팔월 이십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매수 오천팔백만 주 사조 구천오백억 이상 매수를 했고요. 평단가를 보면 팔, 아, 팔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순매수 이 위 제이피모건을 보시면 칠천삼백육십만 주 육조 천삼백억을 매수했고요. 평단가 팔만 삼천이백 원, 대략적으로 팔만 사천 원에서 팔만 삼천 원이 평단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량으로 사조, 육조, 총 십조 이상이 되죠. 매집을 끝내놓은 이후에 이제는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예, 지금 그렇죠. 이렇게 수익률을 확보를 하는 과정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대량으로 지금 현재 십조 이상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매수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이제 주, 어, 수익률 한 이십 퍼센트 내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적어도 여기서 이십오만 원까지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속보들이 나오고 있는데 삼성전자 HBM 쓰리 십이 단 엔비디아에게 납품 공식화. 자, 여기 나와 있죠. 삼십 일 날 이제 밝혔습니다. HBM 쓰리 이, 예, 전체적으로 전 고객 대상으로 양산 판매 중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대상에 HBM 쓰리 십이 단 공, 납품을 공식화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납품이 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젠슨황이 한국 국민이 기뻐할 발표 시월 삼십일일, 자, 오늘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요. 삼성 등 깜짝 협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삼성 HBM 품질 테스트 통과가 기대가 된다. 에이아이 붐을 이끄는 젠슨황이 한국을 찾는 것은 십오 년 만인데 이번 방한을 계기로 깜짝 발표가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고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젠슨 황 씨이오 간 회동에서 구체화된 협업 발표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게 에이치비엠 쓰리 이뿐만 아니라 에이치비엠 포까지 납품이 가능한 또는 이 협업 이슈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외신분들은 먼저 나오고 있죠. 삼성 엔비디아 포 메모리 sent to 엔비디아 passed require test. 자, 엔비디아에게 삼성이 에이치비엠 포를 보냈고, 자, qual test를 통과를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ass production is now imminent. 대량 양산, 대량 양산 is now imminent, 임박했다라는 소식이 외신 보도를 통해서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보시면 삼성전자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포 샘플 합격 및 양산 임박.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게 제공한 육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의 샘플이 신뢰성 검증 시험을 통과해서 십일월에 대량 양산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 에이펙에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를 만나서 에이치비엠 포 공급에 대한 논의를 진행할 것으로 알려졌으며 에이치비엠 쓰리 그리고 에이치비엠 포 모두 공급을 하게 됐다라는 소식이죠. 자, 그래서 지금 conference call이 있었습니다. 시월 삼십일 날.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이 한마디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삼성전자 내년 메모리 수요가 예년보다 강한데 자사가 공급량을 넘어선다. 즉 삼성전자가 전체적으로 생산하는 디램, 낸드, 자 그리고 예, HBM 이 물량을 전부 다 넘어가는 수요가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주요 고객사 내년 수요는 삼성전자 공급량을 넘어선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큰 폭으로 증, 어, 계속해서 메모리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가격이 상승한다라는 것은 P, 즉 가격 상승에 따른 삼성전자의 실적이 향후 적어도 이 년 동안은 이제 올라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얘기를 했죠. 앞으로 이 년 슈퍼 사이클, 반도체의 슈퍼 사이클이다. 에이아이 칩 폭주, 어, 주문 폭주에 테슬라, 애플도 줄을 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이제 에이아이 칩입니다. 에이아이 칩을 보시면 지피유 옆에 고대역폭 메모리가 하, 하죠. 에이치비엠이 있고요. 여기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나다 보니까 여기에 투입되는 디램의 예, 물량이 늘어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디램 생산이 예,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가격까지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요. 이에스에스, 즉 예, 낸드까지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conference call에서 이 얘기를 했죠. 내년 디램 수요가 이십 퍼센트, 낸드 십 퍼센트 후반 증가한다. 그래서 올해 HBM 완판 이십칠 년까지 공급 부족이 예상된다. 즉, 즉 가격이 이 년 동안은 최, 최소한 상승을 한다. 슈퍼 사이클에 진입을 했다라는 거고, 하이닉스 내년도 예, HBM, 디램 그리고 낸드 모두 다 팔렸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반도체 수요가 예전과 다른 폭발적인 예, 그런, 어, 수요가 늘어나는 모습을 지금 이 년 동안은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디램의 지금 스팟 가격입니다.
현물가를 보시면 최근에 급격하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최근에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추세가 적어도 이 년 동안 공급이 제한되어 있고, 자, 거기에 수요는 가파르게 증가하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향후 최소 이 년 동안 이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만 원도 저는 싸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외신 보도를 보시면 South Korea's 에이아이 reality, uh, related companies trade at a discount to 유에스 peer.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국의 자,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관련된 회사들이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보다 한국에서 훨씬 더 싸게 거래가 되고 있다. 이 무슨 말이냐면 valuation 얘기를 하는 겁니다. Valuation. 실적 대비해서 저평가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위에가 엔비디아고요. 밑에가 마이크로소프트, 삼성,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자, 굉장히 싸죠. 그렇죠. 외국인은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valuation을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와 비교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싸다라고 인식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이피모건과 그리고 모건스탠리를 필두로 한 외인들의 매수 물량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계속 이런 추세가 유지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최근에 유진증권이 목표가를 십사만 원으로 상향을 했습니다. 제가 이거는 시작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목표가를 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이비케이증권, 삼성전자 내년 영업이익 팔십칠조 전망. 자, 반도체만 육십칠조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올해 이십오 년 대비해서 세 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십사만 원으로 설정을 했는데 저는 이게 시작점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제가 이미 예전부터, 자, 여기 보시죠. 팔월 삼십일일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이렇게 말씀드렸죠. 가치 분석을 통해서 최소 십삼에서 십오만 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부터 시작, 출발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증권사들이 십사만 원으로 목표가를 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이죠. 이 구간 대략적으로 육만 구천칠백 원일 때 제가 말씀을 드렸고 십만 원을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십오만 원을 바라봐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또 설명을 드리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제가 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원대 주, 어, 섹터 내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세력의 매집이 완료된 종목입니다. 세력이 매집, 예, 매집이 끝난 종목인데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최근에 주가 월봉을 보고 계십니다. 월봉을 보시면 주가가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하락을 했다가 바닥을 잡고 이제 메이저 세력, 메이저 세력들, 세력들이 매집, 자, 매집하는 거 보이시죠? 매집이 끝났고, 자, 일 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그 다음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제 막 주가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기 시작한, 이제 상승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긴 시간 동안 대략 삼에서 오 년 동안 이렇게 하락폭이 컸던 종목인데, 최근에 메이저, 메이저 세력들이 일 년 동안 매집을 완료를 한 이후에 이제 서서히 주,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목표로, 이미 목표로 설정이 된 종목입니다. 자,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연관된 종목이고요. 미국의 글로벌 테크 업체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에게 직접 입수한 종목이고요. 저평가가 이제 막 부각이 되면서 이제 미국 진출 등의 재료가 나면서 급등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상승 초입에 있는 국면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면 메이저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강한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이미 세력들이 삼백 퍼센트라는 자, 상승에 대한 목표를 정해놨기 때문에 계속 매집을 하면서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제가 직접, 제가 직접 세력에게 입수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 이 종목 반드시 자, 우리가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모두 발송을 해드릴게요. 제가 문자로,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발송을 해드릴 건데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보내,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제가 그냥 듣고 그냥 아, 이 종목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 직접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이 업체를 제가 갔습니다. 그래서 탐방을 갔어요. 탐방을 가서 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들었는데 제 등짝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탐방을 가서 들었는데 실제로 빅테크 미국 회사와 협업을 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제가 발로 뛰면서 두 눈으로 확인을 했고 두 귀로 들은 내용입니다. 협업을 하고 있고 매년 오십 퍼센트 이상의 급성장이 예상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향후에 자, 재료들이 부각이 되는데 자, 미국 빅테크의 수주 물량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 협업 이슈가 이제 곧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 대해서 잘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실제로 세력이 얘기했던 그대로 그 내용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증권사에서 십 년 동안 근무를 했어요. 자, 그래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를 입수하는데, 그러면 증권사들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자, 그래서 오 대 메이저, 미래, 한투, 삼성, 신한, 엔에이치투자증권이 공동으로 내부적으로 전부 예, 분석이 끝났더라고요. 분석이 완료가 됐고 곧 뭐다 기관들도 대량으로 매수, 예, 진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향후 나오는 사업 동향이라든지, 자, 이런 재료 가치에 따라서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분석이 끝마쳐져 있고, 이런 오 대 메이저 증권사, 오 대 메이저 증권사가 내부적으로만 공유하는 그런 분석 보고서를 제가 긴급하게 입수를 해서 실제로 세력이 얘기한 부분, 그리고 제가 탐방을 가서 눈으로 확인한 부분, 그리고 이런 증권사들, 즉 기관들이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지 전부 다 분석이 완료되고 확인을 한 종목입니다. 특히나 외국계에서도 보고서가 나오면서 분석이 끝마쳐졌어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도 매수하기 위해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고, 자, 지금 제이피모건이라든지 모건스탠리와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대규모로 자금을 집행할 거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아이 대장주, 자, 투자 확대의 핵심 종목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이 끝났고 N자, 그렇죠, 바닥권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타나는 초입 국면이다. 우리가 지금 망설임이 좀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급등 중, 급등 전에 우리가 저점을 공략하자. 자, 그래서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재료가 노출돼 버리면 급등이, 급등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재료가 나오면서 급등하기 전에 우리가 서둘러서 물량을 잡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보시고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매매를 못 하시더라도 눈으로 한번 해, 확인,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전부 다 예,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면 제목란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간편하게 문자 보내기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고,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한 이후에 히든 종목 모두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긴급 투자 전략 보고서, 삼성전자 긴급 투자 전략 보고서, 이걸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향후 나오는 재료들이 꼼꼼하게 체크가 돼 있고요. 세력들의 매집 원가가 세세히 분석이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들, 기관들이나 외인들의 매집 전략들, 매매 전략들, 시나리오별로 목표가 및 매수 맥점, 매도 맥점들이 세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이대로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수익률을 쌓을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증권사에서 십 년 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 있고, 자, 여의도 증권가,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제가 정보를 받고 있는데 지금 여의도에서 예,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굉장히 분주하게 삼성전자에 대한 전략을 세우느라 지금 투자 전략 보고서를 입수를 했어요. 그래서 저만 볼 게 아니라 우리 투자자분들 그리고 우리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거는 반드시 보내드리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보셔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긴급적으로 보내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서 그대로 예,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투자 전략 보고서는 미래에셋, 한투, 그리고 삼성, 신한, 엔에이치투자증권, 오 대 메이저 증권사, 오 대 메이저 증권사가 공동으로, 예, 공동으로 작성한 그런 리포트고요. 자, 그래서 내부적으로만 예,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외부에 유출이 안 되는 정보고요. 에 따라서 향후 가치 분석 그리고 목표가들, 마디 가격들이 세세히 나와 있어서 이대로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 최근 수급 동향이라든지, 자, 그래서 전체적인 자, 변동성이 확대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시나리오별로 대응 전략들이 세세히 나와 있어요. 매수가, 매도가들이 시나리오별로 세세히 나와 있고요. 특히나 세력들의 매매 패턴이라든지 공매도 세력들의 어떤 분석, 그쵸? 세력들의 어, 매매 패턴이 분석이 완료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세력들은 주가가 올라갈 때 공격이 있을 거고요. 또 눌림목이 있으면 청산이 진행이 되면 또 우리가 여기서 매수 찬스들을 얻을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또 세력들이 최근 어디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지 세세하게 분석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이걸 근간으로 주가의 기본적 기술적 분석이 완료가 돼 있다. 그래서 기본적 기술적 분석에 따른 매수 타점, 매도 타점들이 시나리오, 시나리오별로 세세히 나와 있기, 있, 있기 때문에 그대로만 대응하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쌓으실 수가 있다. 저는 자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전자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전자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또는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만족할 때까지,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극대화할 때까지 계속해서 업데이트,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새로운 내용들을 계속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전자라고 문자를 보내시거나 또는 숫자 일 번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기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밑에 보시면 제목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실 수가 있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모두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에이스테크라는 종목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시초가 삼천육백구십오 원에 시작을 해서 고가 사천육백구십 원, 이십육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옆에 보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보이시죠? 시월 삼십일일 무료 추천주로 에이스테크 시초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 아홉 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고 시초가에 공략하신 분들은 하루 만에 이십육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 시초가에 매수 안내를 드린 이유는 제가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엔비디아가 노키아에게 십억 달러 투자 발표 소식 등의 파이브지 투자 확대 기대감, 성장성이 이제 막 부각되는 시점으로 단기 수급 쏠림 현상이 심화될 것이라는 정보를 여의도 증권가에서 가장 빨리 보내줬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강력 매수 추천이라고 해서 종목을 꼭 집어서 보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과감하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고, 하루 만에 이십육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 기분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텔레그램방에서 정보를 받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 추천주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발송 예시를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 구월 일일 무료 추천주 엔에프씨 시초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아홉 시 장전, 아홉 시 장전에 무료 추천주 종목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는데, 그래야 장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종목을 인지하고 시초가의 공략을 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로 이 종목 엔에프씨 구월 일일 날 문자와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는데, 시가 오천구백구십 원, 고가 칠천오백구십 원, 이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하루 만에 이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문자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안내를 드렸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었죠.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증권사에서 십 년 동안 근무를 했고 자문사에서 일 년 동안 근무를 하는 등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매매 성공 확률이 높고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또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에서 정보와 종목을 보내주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만 드리는데 그만큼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에이스테크 이 종목 분봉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초가 삼천육백구십오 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시초가의 매수 공략을 하시고, 자, 이 구간 대략적으로 사천백 원에서 사천백오십 원, 십일에서 십이 퍼센트 사이 일 차 익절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사천사백오십 원에서 사천오백 원 사이 이 차 이십에서 이십일 퍼센트 사이 익절을 하면 하루 만에 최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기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장전에 보내드리는 종목을 받으시고 시초가에 매수 공략을 하신 다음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시면 기분 좋게 수익 챙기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장전 추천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문자로 추천 종목을 받기를 원하신다 하시면 상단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상승, 상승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장전 추천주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또 텔레그램방, 텔레그램방 입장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텔레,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 제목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나오고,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매일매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여의도 증권가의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장전 아홉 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매일 저와 같이 하시면서 기분 좋게 수익 쌓아가시면서 투자하시죠. 아시겠죠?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램 공급 부족 장기화 전망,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빗발치는 예약 구매. 자, 입도 선매, 입도 선매. 자, 지금 뭐 다발로 지금 예, 예약 구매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인프라에 필요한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고 오픈 에이아이, 제미나이 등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생성하는 데이터가 폭증하면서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범용 디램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일부 해외 대형 전자 서버 업체들이 메모리 재고를 비축하기 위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장기 공급 계약을 요청하는 등 사재기에 나선 상황이다. 그래서 이 년, 삼 년 단위 중장기 디램 공급 계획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디램 생산 라인에서 에이치비엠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서 범용 디램 출하량이 제한될 가능성이 있다. 뭐, 무슨 말이냐면 에이치비엠을 생산을 늘리기 때문에 일반 디램, 일반 디램에 대해서 생산을 늘리기가 어렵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실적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실적이라는 것은 매출, 매출 기준으로 보시면 결국은 자, Q, 물량, 그렇죠? 곱하기 P, 가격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에이아이로 인해서 물량 늘어나는데 거기에 지금 레거시 디램이라고 할 수 있죠. 추가적으로 생산이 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공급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두 가지가 동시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반도체 섹터의 영업이익이 세 배 이상 올해 대비해서 폭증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애플향 마이, 어, 모바일 디램 공급 확대 이슈가 나왔죠. 시월 이십사일 날. 자, 삼성전자가 애플로부터 모바일 디램 공급량 확대를 요청받았고요. 이미 뭡니까? 입도 선매가 나오고 있, 시작을 했, 했습니다. 내년 이 분기 공급 요청 물량만 해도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기준으로 약 천삼백만 개에 달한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십 나노 오 세대 디램 생산 능력의 상당 부분을 애플 물량 대응에 배정해야 할 것으로 보인다. 그러면 디램 값이 더 올라가겠죠. 그렇죠. 자, 아이폰의 인공지능 기능이 본격적으로 적용되면서 디램 탑재 용량이 확대된 따른 결과다. 이십삼 일 업계에 따르면 애플이 삼성전자 모바일 디램 입도 선매에 나섰다. 자, 내년 출시될 아이폰의 디램 채용량 확대와 shortage, 즉 자, 디램이 없을까봐, 디램이 부족할까봐 미리 뭐다 재고를 쌓기 위해서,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입도 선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반도체 업황이 단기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호황을 구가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에이아이 칩 생산으로 생산 라인이 이동하면서 일반 칩 공급이 부족해지고 있고요.
자, 스마트폰, 피씨, 서버 업체들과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급증을 하는 상황에서 일반 메모리 칩이 에이아이 칩보다 더 높은 이익률을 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일반 디램, 일반 디램 누가 가장 많이 생산합니까? 삼성전자죠. 삼성전자 직접적인 수혜예요. 자, 슈퍼사이클이 삼성전자 메모리 실적 전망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에이아이 붐의 예상치 못한 파급 효과가 삼성전자 등 메모리칩 제조사들에게 큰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수급 불균형 덕분에 일반 메모리칩 가격, 에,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해서 직접적인 수혜를 삼성전자가 받는다라는 겁니다. 최근 몇 달간 공급량이 심해지면서 글로벌 메모리 업계가 슈퍼사이클에 진입할 조짐이 보인다라는 것. 레거시 디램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품은 기존 데이터 센터와 피씨 교체 수요 맞물리면서 비메모리 HBM 메모리 부족을 악화시키고 있고 디램 수요가 증가, 그렇기 때문에 가격 상승, 공급 부족 이렇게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케이비증권은 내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전례 없는 성장 궤도 진입, 디램 슈퍼사이클 내년까지 이어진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포워드 피이알로 보시면 내년 기준으로 삼성전자는 피비알 기준입니다. 일 점 사 배. 그리고 자, SK하이닉스가 이 점 이 배예요. 굉장히 헐값입니다. 내년 기준으로. 자, 왜냐면 우리는 마이크론의 피비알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에이치비엠포에서 탈락할 가능성이 있죠. 그러면 마이크론 최근 피비알이 얼마입니까? 삼 점 구오 배입니다. 삼성전자의 비피에스 수, 주당 순자산 가치가 오만 구천이백십 원이에요. 그러면 이거 두 개를 곱하면은 적정 주가가 나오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마이크론의 피비알을 적용을 해보자고요. 마이크론 피비알. 그럼 주가라는 것은 비피비, 아, 비피에스 곱하기 피비알이니까 삼성전자의 이 비피에스 곱하기 마이크론의 자, 피비알을 곱하면 이십삼만 삼천팔백이십 원이 나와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마이크론 수준의 valuation 피비알 삼 점 팔에서 사 배를 적용하게 되면 삼성전자는 얼마? 이십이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자, 이십오만 원 이상을 바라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가능하죠. 마이크론은 이걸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가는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흔들리면서 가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보면서 대응을 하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